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한때 정말 가까웠던 두 사람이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하고 일론 머스크 씨이오. 이 두 사람 사이가 갑자기 확 틀어진 사건이 있었는데 음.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그러니까 한국일보, 뉴스원, 트레이딩뷰 기사들 보면서 핵심만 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정말 뭐랄까 브로맨스라고까지 불렸었는데 말이죠.
맞아요. 관계가 어떻게 급변했는지, 또 어떤 말들이 오갔는지, 시장 반응은 어땠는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먼저 포문을 연 건 머스크였어요. 현지 시간으로 유월 오일이었죠.
네, 맞습니다.
자기 소셜미디어 X에 글을 여러 개 올렸는데 이게 내용이 좀, 어, 파격적이었죠.
네, 그냥 단순 비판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어떤 보수 논객이 트럼프 탄핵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거기에 머스크가 맞다, yes 이렇게 동조를 했고요.
네, 거기다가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하반기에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런 비판까지 했죠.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갔어요. 바로 엡스타인 파일 문제를 딱 꺼냈습니다.
아, 그 민감한 사안을요?
네, 트럼프가 이 파일에 연루돼 있고 그래서 파일 공개를 꺼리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주장이었죠. 심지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엡스타인 파티에서 트럼프한테 성폭행당했다는 익명 여성의 주장까지 언급을 했더라고요.
네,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 그 비판의 수위하고 내용인 것 같아요. 그냥 정책 비판 정도가 아니라 탄핵 동조에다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민감한 엡스타인 파일 연루설까지 제기한 건 이건 뭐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다는 신호로 봐야겠죠.
그렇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느낌이랄까요?
네. 특히 엡스타인 파일 언급은 아시다시피 이게 정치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파괴력이 엄청 큰 사안이거든요. 그러니까 논점을 정책에서 거의 뭐 인신공격 수준으로 확전시킨 거죠.
음, 트럼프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죠. 같은 날이었나요? 백악관에서 기자들이 물어봤다고요.
네, 독일 총리랑 회담 중이었는데 질문이 나왔어요.
뭐라고 답했나요?
일단 일론과 좋은 관계였지만 이제 뭐 더 이상 잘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약간 이런 뉘앙스였고요.
좀 서운함을 내비친 건가요?
네, 그러면서 자기가 머스크를 엄청 도와줬다. 이런 점을 강조했어요.
아, 과거의 도움을 상기시키면서?
그렇죠. 그러면서 차라리 자기가 추진했던 감세 법안 대신에 그냥 나를 비판하는 게 나았을 거다. 뭐 이런 말도 했고요.
그 법안이 훌륭하기 때문이라는 이유를 붙여서요?
네, 맞습니다. 근데 트레이딩뷰 기사를 보니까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더라고요.
아, 더요?
네, 머스크 소유 기업들 있잖아요. 뭐 테슬라나 스페이스엑스 같은 이런 회사들하고 정부 계약을 중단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내비쳤다고 하니까 이건 그냥 감정 싸움은 아닌 거죠.
와, 이건 진짜 실질적인 압박인데요.
맞습니다.
트럼프 반응을 겉으로만 보면 뭐 과거에 도와준 거 얘기하면서 서운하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머스크가 비판했던 그 감세 법안 있잖아요. 특히 전기차 보조금 폐지 같은 거, 여기에 대한 불만이 깔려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정부 계약 중단 위협은 단순한 말싸움을 넘어서 진짜로 사법적인 압박을 가하겠다 이런 강력한 경고 메시지로 봐야 해요. 말 그대로 보복 가능성을 열어둔 거죠.
이야, 근데 머스크도 바로 또 반격을 했어요. 트럼프 발언 나오자마자 엑스로요.
네, 정말 빠르더라고요.
그 감세 법안에 대해서 역겨운 특혜의 산더미 라면서 차버려라 이렇게 아주 격하게 반응했고요.
와, 표현이 정말 강하네요.
그리고 트럼프가 자기한테 법안 내용 보여준 적도 없고 의회에서 한밤중에 통과된 거다 이러면서 트럼프 주장은 거짓이라고 딱 잘라 말했어요.
음, 진실 공방까지 가는군요.
심지어는 내가 없었으면 트럼프는 선거에서 졌을 것이다 이러면서 아주 배은망덕하다 이렇게까지 맹비난을 했으니까 와, 정말 감정의 골이 깊어진 것 같아요.
네, 서로 주고받는 말의 수위가 뭐 장난 아니죠.
근데 이렇게 두 거물이 공개적으로 충돌하니까 이게 즉각적으로 시장을 확 흔들었습니다.
아, 시장 반응이 바로 왔군요.
네, 트레이딩뷰 뉴스 보니까 그때 뭐 미중 정상통화라든지 유럽 중앙은행 금리 인하 같은 다른 굵직한 경제 뉴스들이 있었는데도 이 두 사람 싸움이 그 뉴스들을 그냥 다 덮어버릴 정도였다고 해요.
그 정도였어요?
네, 뉴욕 증시 주요 지수들, 뭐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전부 다 하락했고요. 특히 테슬라 주가는 어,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나 폭락했어요.
십사 퍼센트나요? 와.
네, 그리고 한국일보 기사에서는 비트코인 가격도 떨어졌다고 언급하고 있고요.
아, 가상자산 시장까지 영향을 미쳤네요?
그렇죠. 이 두 사람의 말 한마디, 그리고 이 둘의 관계가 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뭐 여실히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요. 한때는 정말 각별했던 트럼프랑 머스크가 이제는 뭐 탄핵, 엡스타인 파일, 감세 법안, 또 과거 인연 이런 걸 고리로 해서 아주 격렬하게 공개적으로 충돌한 상황인 거죠.
네.
서로 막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고 이게 또 곧바로 금융시장 불안정으로 이어졌고요. 그러니까 단순한 개인적인 불화에 넘어서서 사회 경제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킨 겁니다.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는 상황이네요. 이 정치와 기술 분야의 두 거물이 이렇게까지 대립각을 세우는 모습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렇죠.
이게 그냥 일시적인 해프닝으로 끝날까요? 아니면 뭐랄까 정치 지형이나 기술 산업 또 시장 전반에 걸쳐서 더 큰 변화를 예고하는 걸까요?
음, 글쎄요. 그건 좀 더 지켜봐야 알겠죠.
네. 당신께서도 이 두 사람의 다음 행보를 계속 주목해 보시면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